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금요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도시와 시골입니다. 제가 지난번 안식주간에 머물렀던 강화도에 있는 기도원에서 서울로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초지대교를 건너서 김포와 강화 사이에 양곡이라고 하는 지역을 지날 때, 왜 요즘 지티엑스라고 하나요? 수도권 광역 급행열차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만, 이 건과 관련해서 양곡 지역 곳곳에 온갖 구호가 적힌 플랜카드들이 나부끼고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바로 전까지 머물러 있었던 기도원 주변과는 전혀 다른 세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순간 떠오르는 시가 하나 있었습니다. 학창시절에 읽었던 이갑수라는 시인의 시는 망했다라는 시였습니다. 제목이 좀 불경하다고 느껴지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뭐 심각한 내용은 아니고요. 그 내용이 우리가 한 번쯤 곱씹어 봐야 할 내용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전문이 이렇습니다. 신은 시골을 만들었고 인간은 도회를 건설했다. 신은 망했다. 아주 간단하죠? 그날 제가 도시와 시골에 서로 대비되는 모습을 보면서 하게 된 생각은 결국 도시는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신 세상과는 같을 수가 없는 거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도시는 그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온갖 이해관계와 욕망이 충돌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물질적인 욕망이나 재산을 증식시키려고 하는 것이 죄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런 욕망 때문에 우리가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된 것도 사실이라고 하겠습니다. 다만 원론적인 차원에서 말씀드리자면 도시라는 곳은 어디까지나 인간들의 욕망이 한 곳에 모여 들끓는 용광로와 같은 곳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인 바벨탑 사건에 관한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애초에 탑만을 쌓기 위해서 모였던 것은 아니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또 말하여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애초에 탑 이전에 성읍, 그러니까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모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도시를 만들고 또 탑을 쌓으려고 했던 사람들을 흩어버리셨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당장 도시를 떠나거나 포기하고 그 옛적 에덴 동산 같은 곳을 만들어내거나 그곳으로 돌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때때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도시보다는 좀 고즈넉하고 맑고 깨끗한 어떤 것을 맛볼 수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은 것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또 우리가 우리의 일상에서 이처럼 고즈넉하고 맑고 깨끗한 마음과 영혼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 하나를 지난주 중에 새벽 기도의 시간에 말씀드린 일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힘과 생각의 다이어트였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특별히 도시에서 살고 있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때가 많다는 것이고요. 또 우리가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대체로 좋지 않은 부정적인 생각을 말입니다. 따라서 이런 불필요한 힘과 생각을 줄이는 또 덜어내는 수단으로 힘과 생각의 다이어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성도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예수 기도를 드리시면서 동시에 자꾸 의도적으로 생각하시기를 바라는데요. 바쁘시더라도 순간순간 내 몸에 불필요한 힘이 지금 들어가 있지는 않은지, 또 머릿속에 불필요한 생각이 너무 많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힘과 생각을 빼셔서 여러분의 몸과 머릿속에서부터 덜어내실 수 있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시면 비록 짧은 시간이나마 우리의 몸과 마음이 도시로부터 시골로 이주하는 신비롭고 강력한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전과는 좀 다른 평안과 새로운 에너지, 영적인 힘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